뒤에 잠깐 애기 나올 수도 있어요. 애기가 울어서 데리고 와가지고 양해 좀 해주시고.
주변에 이제 지인들이랑 이런저런 얘기가 된 거죠. 저는 그냥 그랬어요. 제가 창피한 게 아니고 그들한테 너무 미안했어요. 왜 그러냐면 시스템이거든요. 결국 저희가 자동차를 직수입할 때 새 차가 아닌 이상 가서 직접 보고 살 수는 없어요, 대표님. 네.
하기 전에 이런 분들한테 다 여쭤보고 올린 건데?
<laughs> 그쵸. 그거는 이제 대표님 알아서 하시라고 했겠죠. 제가 <laughs> 통화할 때 하는 말이 형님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당연한 거거든요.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대표님이랑 연결해줬던 사람들한테 너무 미안한 거예요. 솔직히 이제 정말 모든 걸 다 오픈해서 말씀드리지만 사고 나 있다는 것 자체를 생각 못했던 게 서류적인 부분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알았어요.
네네.
어떤 말씀인지 알겠고, 저도 지금 미팅 중이라서 나와 있는 상태인데, 아니 아니 그런 말 들으려고 하는 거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대표님.
어찌됐건 이거는 마무리를 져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는 알죠? 이거에 대해서 마무리를 져야 된다고. 이 영상에 대해서는. 아니면 그걸 뭐 튜닝으로 푼다든지, 뭐 자동차 튜닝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마무리라는 게 말 그대로 영상의 마무리, 저격의 마무리, 사건의 마무리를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야생마님 입장에서는 시작을 했으니까 마무리가 필요하긴 한데,
중요한 부분이 제가 이제 누차 환불을 해주겠다, 원하는 만큼 타다 줘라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자동차 대기업 수입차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불났는데도 불 안 나서 환불 못 해준다, 물 새는데도 우리 잘못 아니다, 하부 녹슬었는데도 못 바꿔준다 이러잖아요. 근데 유튜버님이 하는 행동이 얼마나 겁나고 저한테 스트레스면 저렇게까지 했겠습니까? 저는 그렇거든요. 진짜 진심으로 얘기했고 했는데 대화 자체가 안 되더라고요.
음, 아 됐다, 영상 마무리는 해야 된다, 이게 결론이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됐든 무조건 마무리가 있어야 되는 영상이에요, 이거는.
그럼 대표님 말씀대로 그 두 번째 영상에 그냥 저를 초대해 주세요. 그래서 이래 이래 됐고 듣기 싫으시겠지만 저도 그래도 해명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이 차 방송에도 잘못되면 이게 진짜 이슈가,
아니, 이 차 방송이 잘못된 게 아닌 게 그냥 수리 내역을 그냥 하는 거라니까요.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이슈가 된다면, 그렇죠. 근데 제가 결국 차를 잘못 갖다 준 사람이잖아요.
일단 그거는 피디님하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저도.
<laughs>
일단 영상은 다 제작돼 있는 상태여서.
대표님 그리고 대표님 그리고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런 일이 별일이 아니진 않잖아요.
네네네네.
화가 많이 나죠. 그러니까 누차 제가 말씀드렸듯이 시간을 주시면 제가 찾아뵙고 도의적인 사과를 하고요, 대표님.
음, 네네네네네. 아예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스트레스를 받았지만 아기가 있어서 저도 하는 건 아니에요.
저희 사람 좋아서 한 거잖아요.
저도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해야 될 것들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어찌됐건 이거는 제가 깊이 한번 생각을 해보고 생각을 일단 해볼게요, 저도.
저랑 같이 한번 보세요. 아니 시간 한번 내주세요. 집 앞에 가서라도 제가 그냥 죄인입니다, 대표님. 그러니까 노염 조금만 푸십시오. 시간 한 번만 내주세요. 일은 벌어졌고 제가 사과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일단 알겠습니다. 제가 피디랑 월요일날 만나기로 했으니까는 얘기 한번 해볼게요.
대표님 미팅 하시고 진짜 좋은 주말 되시고 조금만 노염 좀 풀어주십시오.
네. 일단 알겠습니다.
올라간 영상은 뭐 어떻게 못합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오늘 아까 말씀드린 소문을 접하시고 야생마님이
전기차 문제가 되기 전에 이제 통화 내용인 거고요. 사기당했습니다. 그 영상 올라가고 바로 다음날 통화했던 녹음 내용인 거고요. 다음에 이제 들으실 녹음 내용은 전기차 문제가 되고 나서 저번 주 금요일날 전화 한번 드렸어요. 전화 안 받으시더라고요. 그 이후에 이제 통화 내용입니다.
팔월 삼일 새벽인가요? 아니면 팔월 이일인가요?
오늘 예, 팔월 이일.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아, 그 다름이 아니라 연락 받고 지금 연락 드리는 거예요.
예, 사장님.
근데 지금 문제가 어떤 건지 좀 알 수 있을까요?
다른 게 아니고요, 사장님. 저번 주에 사장님한테 연락 한번 드렸어요.
네네네. 근데 그때는 제 상황이 아시다시피 좋지가 않아가지고 병원에 좀 다니느라 못 받았었던 것 같은데 얘기를 들어보니까는 뭐 튜닝 파츠 이런 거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제가 네, 사장님.
근데 그거는 제가 이백팔십 얼마를 입금을 했고 그분한테 연락을 드렸었고 제가 협찬에 대한 게 있냐 물어봤는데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분이. 그리고 핸들에 대한 것도 여쭤봤어요. 핸들은 어떻게 된 거냐 물어봤더니 핸들은 자기가 팬이라서 주기로 했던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사장님, 제가 그분이랑도 통화한 것도 다 있고 한데 누차 몇 번을 들어봤어요.
네네네.
끝에 대해서 이렇게 됐던 거예요. 사장님이랑 결국 색상적인 부분 때문에 제가 사장님한테 말씀드렸어요. 사장님, 저 이거 차 무료로 가져다 드렸고 만약에 정 안 되면 제가 다른 분 해서라도 어떻게 환불해드리겠다.
네네네.
아니면 시간의 말미를 좀 달라.
네네네.
제가 누차 말씀드렸었고요. 네.
그 내용을 혹시 녹음 본인 있으세요?
예, 있어요, 사장님.
어, 저도 있는데.
사장님 죄송한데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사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노염 푸시고 사장님 타실 만큼 타시고 제가 다시 차 가져가겠습니다. 누차 말씀드렸어요, 사장님.
근데 대표님, 그거는 전혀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뭐 따지거나 이러려고 전화드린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게 입장, 네, 그러니까 예, 저도 이게 제가 갑이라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사장님이 잘못한 게 아닐 수도 있어요.
네네네네.
근데 그때 당시에 통화할 때도 저는 이제 이 업을 못합니다, 사장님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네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아직도 사장님 팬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맞습니다.
사장님, 저도 한 집의 가장입니다.
아, 네네네.
저는 그걸 어찌됐건 돈 한 푼 안 받고 밤을 며칠을 새서 사장님 차 가져다 드렸고 사장님이랑 어떻게 하면 잘해보려고 머리 삭발까지 한 사람입니다.
네. 근데 대표님 중간에 끊어서 죄송한데 저도 기분이 상한 것도 있었고 대표님도 기분 상한 게 있으셨을 거예요.
아이, 그럼요. 이해한다니까요. 네.
근데 저는 색상이 잘못 왔을 때 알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내용도 다 녹음이 돼 있지만 그러면 이 도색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때 대표님이 저한테 그러셨어요. 도색을 하려면은 금액 자체가 많이 들기 때문에 튜닝 파츠 쪽으로 도와주겠다 말씀하셨잖아요.
사장님한테 말씀드렸던 부분이, 대표님 이거 환불할 사람을 찾아보던지 아니면 제가 이거를 시간에 대한 말미를 주시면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하고 사장님이 그 다음에 얘기 나눴던 게 튜닝 파츠를 그럼 더 가져다 해줘라, 마무리 짓자가 이거였어요.
네네. 그 전에요.
그리고 저는 이백팔십만 원이 아니죠.
그래서 제가 그때 이백팔십만 원을 넣었어요. 뭐 했다고 말씀하시죠?
맨 처음에 차 오기 전부터 body kit을 이백팔십만 원 주고 원가로 하기로 했었던 거고요.
네네.
색깔이 안 맞아가지고 사장님이 그럼 파츠 더 해달라 해가지고 얘기해서
파츠를 제가 먼저 해달라고 한 게 아니라 색상은 너무 금액이 비싸다 보니 파츠를 내가 구해서 해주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
녹음이 돼 있는 거를 지금 듣고 전화를 드리는 건데.
네, 선생님. 그러니까요. 어찌됐건 말씀드리는 게 차 오기 전에 저희가 이백팔십만 원 주고 파츠를 시켰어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차 색깔 안 보셨을 때 제가 이백팔십만 원 받고 파츠를 저희가 주문을 했다고요, 사장님. 저희 아는 데에서 인증 끝나고 나서 저도 잘은 모르지만 거기 와서 파츠하고 파츠 한 것도 금액 마음에 안 든다고 하셔서 제가 저희 어머니 통장으로 오십만 원 보냈다고도 통화를 했어요, 사장님.
네네. 네네. 파츠를 어떤 걸 해주셨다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핸들밖에 없는 게 아니고요, 사장님.
핸들밖에 없는데요? 지금 요지가 뭐냐면은 얘기를 들어보니 대표님이 뭐 튜닝을 협찬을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다. 제가 그래서 그거를 튜닝 하시는 분하고 통화를 했어요. 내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냐? 없었다 말씀하셔서 그럼 내가 핸들을 해달라고 했냐? 핸들은 자기가 펜싱을 해준다고 하셨다. 그분이 말씀하시는 거는 직수입하는 거기 현지에 있는 사람하고 아는데 원래 이 그레이 색깔 자체를 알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레이 색깔을 알았다고 해서 그거를 문제될 걸 뻔히 아는데 갖고 오는 바보가 어디 있어요. 이 말에 대한 진정성은 어딘가에서 분명히 잘못된 거거든요. 분명히 저는 카톡으로도 야생마님한테 블랙이나 레드 썬루프 있는 거 확인해 달라고 그랬고, 그거를 저는 미국에 있는 handler분한테 부탁을 드렸고, 만약에 저는 이렇게 부탁을 드렸는데 잘못됐다면은 솔직히 말해서 제가 책임 회피는 아니지만 그 차량을 찝은 사람이 잘못인 거예요. 그리고 영상으로 새벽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카톡 받아가지고 줬더니 마음에 든다고 해서 오케이 한 거예요. 근데 이거를 제가 굳이 그레이 색깔을 왜 갖고 오냐고요. 아니면 뭔가 잘못됐겠죠. 가운데서 handler가 잘못됐든지 아니면 미국에 있는 딜러가 거짓말을 했든지 뭔가 잘못이 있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다 책임을 제가 그렇다고 회피하는 것도 아니고 통화 내용에서 들리겠지만 환불해주겠다, 어떻게 해주겠다 계속 하는데 이게 얘기가 진행이 안 되더라고요.
본인만의 결론이 정해져 있던 것 같아요.
검정색이고 이게 약간 펄이 들어가 색깔이 다를 수 있다까지 확인을 했고, 지금도 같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확인 중이에요, 사장님.
네네네. 네네. 네.
그리고 맨 처음에 저 구매하기 전에 deposit 걸기 전에 사장님한테 동영상도 보내드렸고, 저도 그거는 같아요, 사장님.
네네네.
그 입장으로 영상을 보-, 네.
그래서 그때 제가 색깔이 검정 색깔이 맞냐라고 말씀드렸을 때 맞다고 하셨었잖아요.
또 네, 그러니까요. 미국의 딜러 샵에서 그렇게 얘기를 듣고 사장님한테 차를 가져다 드린 거라고요, 사장님.
네네. <laughs> 네네네.
저도 이거를 돈 한 푼 안 받고 하는 입장에서 잘못되려고 그렇게 하진 않았을 거라고요, 사장님.
네네네. 네네. 그럼요. 근데 그건요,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시간을 주시면 환불해 주신다고 그렇게.
저는 딜러가 아니에요. 사장님, 제가 말씀 하나 드릴게요. 중고 사이트에서 보고서는 정말 저렴한 금액에 원래 삼만 이천 불짜리 하는 걸 그냥 그거대로 저는 가져다 준 거예요.
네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고 가져다 주기로 했어, 공짜로. 카팩스라는 이력이 있어요. 조회했습니다.
네네.
무사고입니다.
네.
사고가 없다고 해서 왔고 차 색깔이 그렇다고 해서 동영상 받고
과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받은 게 환불을 해주신다고 한 거를 계속 이제 언급을 하시는 것 같고 그거를 어디다 제보를 하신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환불을 해주신다고 주말까지 알아보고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었어요.
카톡에 날짜도 적혀 있어요, 사장님.
주말까지 최대한 알아보겠습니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저랑 통화를 하셨잖아요.
네네네.
시간에 말미를 주면 차를 팔아서 해드리겠다고.
근데 그게 말이 안 되죠.
말이 왜 안 되는데요? 제가 환불 안 해드리겠다고 한 것도 아니잖아요.
아,
왜 그렇게 받아들이세요? 그리고서 영상에다가 사장님 어떻게 얘기하셨어요?
네네.
지인 소개 받아가지고 차를 수입을 했는데 돈이 없어서 못 해준다고 한다.
네네네. 네.
자기는 구매 대행이니까 모르는 척 한다, 이렇게 하셨잖아요. 카톡 내용도 다 오픈하셨고요, 사장님.
그럼 말,
그럼 제가 뭐가 되겠습니까, 사장님?
대표님, 그 부분은 진심으로 죄송한데.
아니요, 아니요, 사장님. 이 업 못한다고 사장님한테 누차 말씀드렸어요.
네네네.
저는 이제 직업을 잃은 거예요, 사장님. 저도 한 집의 가장이고요. 부산 사는 사람이에요, 사장님.
맞습니다.
다 정리하고 지금 여기 올라왔고 와이프도 여기 올라와서 저 하나만 보고 있어요.
네네네.
이거 이후로 문의 오면 전화를 못 받아요. 창피해가지고요.
죄송합니다.
제 친구 결혼식에도 못 가요, 사장님. 창피해서요. <laughs> 제 와이프한테 말 한마디도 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술 먹고 눈물 흘리면서 잔 지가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사장님. 제가 그래서 저번에 전화 드렸잖아요.
잘 압니다.
영상 맨 처음 올리시고 나서 사장님 죄송한데 노염 푸시고 한번 내려주십시오. 저 한 집의 가장이고 아직도 대표님 좋아합니다.
아, 근데 그거는.
그러고 보니까 송대익 씨 사건이랑 비슷하게 흘러가네요. 카센터 사장님하고 똑같은데요?
뭐.
영상 내려달라 내려달라 계속 사정사정 하다가 안 내려주고 결국에는 송대익 씨는 피나친구 사건 터진 후에야 그제서야 사과 없이 내리고, 여기 사장님도 계속 내려달라고 사정사정 통화녹음 보시는 것처럼 했지만 테슬라 사건 <laughs> 터지고 그 이후에 내리고, 맞죠?
<laughs> 네, 맞네요.
테슬라 사건 안 터지고 절대 사과 안 하고 영상 절대 안 내려줬었죠. 이거는 팩트죠 사실.
아까 통화 내용에서 그렇지만 세상을 등지고 사는 거고 유튜브 트는 것 자체가 겁나겠죠. 내가 한때는 좋아했던 유튜버인데 그거 보는 것 자체가 엄청 고통스러울 거고 주변에 사람들이 시간 지나면서 알게 될 거 아니에요. 저한테는 엄청나게 잔인하고 좀 그럴 수 있는 부분이죠.
계속 들어보겠습니다.
수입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말씀해 주셨는데 그, 그 말씀 자체가 사실은 맞지가 않죠.
차, 차 멋있게 꾸며 놓으시고 타시다 저 주시라고.
어느 누구한테 말해도 그거를 말 그대로 대표님의 이제 생각을 저한테 말씀을 해주신 건데 그걸 섭섭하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너무 대표님, 그리고 왜 자선 행사 가가지고 욕하고 다니는 게 제 지인들한테 다 들려오고 사람들은 거기 밑에 그 영상 올리고 나서 사장님 <laughs> 저 이거 너무 창피해요.
네네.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어요. 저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냥 저 혼자 죽고 조용히 살면 됩니다.
네네네. 아, 왜 그러세요?
사장님, 저는 그냥 약자예요. 근데요, 아니 이거는 아니에요.
저도 똑같아요.
사장님 마지막 카톡 내역 보시면 인스타에 올리려고 하다가 이전에 사고 이력,
아니, 저는 가만히 있는 입장에서 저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대표님? 상관하지 마시라고.
근데 그래도 이미지 안 좋아질까봐 저는 대행료 포기하고 에이에스비 거기에다 플러스 알파로 인증비까지 저 손해 많이 봤어요, 사장님. 저 그러면서 사장님 지켰던 사람이에요. 내 실수라서. 나 때문에 이 사람 다치면 어떡할까.
이 말을 혹시 다른 분한테 말씀하시면 뭐라고 말씀하세요?
제가 뭐라 그래요. 저 그냥 이거 아무도 못 만나요, 창피해서.
아니, 그게 아니라 제 말은 대표님의 마음을 이해해요. 왜냐면은 저도 지금 벌을 받고 있고 와이프가 운다는 아까 말 듣고서는 저도 상황 똑같다고 말씀드렸듯이 저도 아침에 일어나면 와이프가 맨날 울고 그 상황이에요. 그래서 차 알아요.
제가 사장님이랑 통화하면서 해명할 수 있게 해달라고 했잖아요. 출연시켜 주시라고. 염치는 없지만.
네네네.
근데 왜 그거에 대해서 저한테 답을 안 주세요?
그, 아, 그거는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왜냐면은 더 이슈가 되는 거예요.
결과론적으로는 저는 이제는 다른 직업을 찾아야 돼요, 사장님. 사장님이랑 그때 영상 맨 처음에 청 나가서 찍고 올려서 만약에 그걸로 매출이 생겼으면 저는 바로 도색해드려요, 사장님.
네, 대표님.
솔직히 말해서 영상 나가서 차한테 하나도 거짓말 안 하고 못 팔아봤어요. 제가 영업이 부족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 만약에 매출이 있었으면 그 소리 안 합니다.
죄송.
해드립니다 합니다.
어떤 말씀인지 알고 지금 말씀하시니까 저도 죄송한 마음이 들어요. 진심으로 어떤 마음인지 아니까.
이거 지금 답 없다니까요. 이미 방송 다 나갔고.
죄송하다고 이렇게 좀 말씀을 하시는데 이후에도 갑자기 따지는 게 <laughs> 나옵니다. 좀 웃기실 수도 있는데 뭔 생각인가 좀 이해가 안 됐어요. 여러분들도 좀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지금도 처음에 보시면은 사장님과 약간 언쟁이 좀 있었고 얘기를 하다가 죄송하다고 하고 뒤에 보시면은 또 따지다가 아 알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하다가 그러다가 또 따지고 무한 반복입니다. 일단 들어보세요.
정배우한테 뭐 터트린다 이런 얘기 알고 있는데 근데 그거를 만약에 하셨을 때 앞뒤가 잘 맞는지를 보셔야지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저는 그냥 제 해명을 하고자 하는 거예요.
알아요. 이게 죄가 되는 건가요, 제가?